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십니다. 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시고 자연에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설교자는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있어야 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성경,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신문에 나타나는 개인의 사회 속에 인류 역사 속에 나타나는 사건들을 통하여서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를 원하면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리고 역사 속에 진행되어 가는 벌어지는 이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아주 가뭄 때문에 비상이죠. 특히 북부 지역은 뭐 호수가, 저수지가 다 마르고 농사를 짓기가 어렵게 되는 이런 일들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조류 독감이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어져서 참 속수무책 그런 지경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어나는 일들, 가뭄, 조류 독감이라고 하는 전염병, 여러분 이런 것들이 그냥 뭐 작년에도 있었고 올해도 있는 것이고 뭐 그러다 또 비가 오겠지 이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뭄이라는 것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전염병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모양으로 여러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 어쩌면은 노아의 시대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여 있는 그런 위험한 그런 시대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외적으로 겉으로 볼 때는 문화라는 이름으로 여러 모양으로 화려하게 치장되어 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 어떤 시대보다도 부패하고 타락하고 거룩하지 못한 세속에 빠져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대의 죄들을 심판하셨고, 그리고 심판하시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할 기회를 얻도록 말씀하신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 그리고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하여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 말씀을 통하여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회복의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무섭게 책망하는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모든 잘못됨을 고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훈하시는 그런 말씀을 주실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세우고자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어떤 종류의 말씀이든지 그 말씀에 아멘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천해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하며 살아라. 두 번째는 정신 차리고 살아라 하는 이 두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조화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빛의 갑옷을 입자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와 이 두 가지의 이미지는 서로 상반된 이미지인데, 빛은 평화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갑옷은 호전적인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도는 이 두 가지를 겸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많은 말씀들을 하실 때 이런 두 가지의 상반된 요소를 겸비해야 할 것을 교훈하시는 많은 교훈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의 현장으로 내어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주신 교훈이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런 말씀을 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순결함과 순진함만 가지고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움이 있어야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서 승리하고 그 모든 악한 것들을 대적하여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주께서는 뱀 같은 지혜로움과 비둘기 같은 순결함 두 가지의 조화와 균형을 가지라고 교훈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단 문제의 전문가였던 탁명환 씨가 임봉천이라는 사람에게 살해가 되어서 죽었습니다. 이 임봉천이라는 사람을 취조했던 검사는 이 사람의 인성을 조사해 보니까 이 사람이 너무도 순진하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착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살인을 저지르는 이런 끔찍한 그런 일들을 했을까? 이 사람이 이단의 교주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저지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인성이 너무도 순진했습니다. 너무도 착했습니다. 근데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로움. 나에게 명령하고 있는 그 말이 내가 지금 행하고자 하는 이 일이 정말로 올바른 것인지에 대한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한 지혜로움이 없었기 때문에 그 순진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이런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런 두 가지 겸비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속성과 공의라는 속성은 서로 상반되는 요소가 담겨져 있죠. 사랑은 관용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공의는 심판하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속에는 이 두 가지의 요소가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끝없이 끝없이 용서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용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절하고 거부하고 여전히 세상 속에서 죄악 속에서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이 공의를 행하시고 심판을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목사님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사람 중에 한 분은 어, 영국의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분은 강해 설교에서 아주 뛰어난 그런 영향력을 나타냈던 그런 분이신데, 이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강단에 설 때는 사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강단에서 내려올 때는 양과 같이 되십시오. 그리고 영혼을 한없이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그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때는 한없이 가혹하십시오. 이런 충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잘한다고 박수 쳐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것이고 그 삶을 무너뜨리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들을 인도할 때는 한없이 가혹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서도록, 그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가혹하게 그들을 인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세를 당한 성도들은 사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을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 두 돌판에 십계명을 써서 주셨습니다. 첫 번째 돌판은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두 번째 돌판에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며 살 것인가? 이런 계명들을 적어두 두셨는데, 여러분, 이 두 돌판에 쓰여 있는 그 모든 계명들을 한마디로 압축을 한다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우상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 하나님을 대하는 계명을 다 지켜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생명을 죽이겠습니까? 그 물건을 도둑질하겠습니까? 간음을 행하겠습니까? 우리가 거짓말로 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겠습니까? 우리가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모든 이웃을 향한, 사람을 향한 그 계명들을 다 지켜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도덕적으로 무장되어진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야말로 가장 도덕적으로 강하게 무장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서기관이 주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주님, 랍비여, 계명 중에 제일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호칭을 할 때 항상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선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들은 한 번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았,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믿는 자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그냥 존칭 정도로 랍비여, 선생님이여 이런 정도로밖에 할 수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서기관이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예수께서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요, 또 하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교훈하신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랑의 힘으로 어려움을 이기고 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고 권세가 있고 명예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 마음은 공허와 허전함으로 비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인생의 보람과 의미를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풍성하게 하는데 너무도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떤 기회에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향하여 그의 시간을, 그의 몸을, 그의 물질을 그분을 위하여 봉사하고 희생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가 고백한 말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중에서 이때가 가장 행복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에 무슨 보람이 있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누군가를 위하여 나를 희생하며 살아가게 될 때 내 물질을 희생하고 내 시간을 희생하고 내 몸을 희생하는, 여러분, 이런 삶에 인생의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보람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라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은 이와 같이 인생의 의미와 보람을 제공하고, 여러분, 이런 사랑이 있으므로 우리는 어렵고 힘든 것들도 견디며 인내할 수가 있는 것이며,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소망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부모님들이 자녀를 한 희생 속에는 여러분 이런 사랑이 탑재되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괴롭고 어려워도 무거워도 내 인생의 그 모든 짐들을 기꺼이 지고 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이런 수고와 희생이 자녀들을 세우고 자녀들을 살리고 자녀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그런 걸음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그 모든 어려움을 무거움을 이겨내는 그런 힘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미국의 의사는 미국 사람들의 비만증이 심각한데 이 비만의 원인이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원인이 사랑의 결핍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받지 못하면 항상 허전함과 부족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공허하고 허전한 마음을 무엇으로 해결하느냐? 먹는 것으로 해결을 하다 보니 비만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선진국이고 잘 사는 나라인데 여러분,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허하고 허전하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사랑의 결핍 때문에. 그래서 그런 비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우리의 자유스러운 삶을 허용하는 것 같아 보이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우리가 그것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 범위를 우리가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 외에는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무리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그 하나님의 사랑의 범위를 우리가 결코 넘어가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님을 모른다고 부정했던 베드로를 만나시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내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았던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그 이후로 이 베드로의 삶은 전 생명을 바쳤어요. 온 힘을 다하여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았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부어지게 될 때 그는 주님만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었고 이것으로서 그는 딴 생각하지 않고 딴 길로 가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그런 삶으로 그의 일생을 헌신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평생 빚진 자로 인식을 하고 살았습니다. 이것은 어떤 물질적인 경제적인 빚을 졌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너무도 큰 은혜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가 고백한 바와 같이 죄인의 괴수로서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을 핍박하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 모든 잘못된 것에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어집니다. 이제까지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았던 이 사도 바울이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의 삶이 완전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은혜를 받고 이방인들의 사도가 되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복음을 듣는 그들이 죄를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는 이런 모습들을 그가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보람을 느끼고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죄인의 괴수와도 같았던, 하나님과 원수가 됐던 나를 하나님이 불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게 하시고 이와 같이 나를 사용해 주시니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놀랍다. 나는 그 어떤 것을 가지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희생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사도 바울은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진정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 나는 과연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임을 우리가 인식하고 이런 마음의 자세로 모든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삶을, 이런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이고 이런 삶이 내 삶의 보람과 의미를 가져다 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말세를 당한 성도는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합니다. 본문 십일 절로 십사 절에 자다가 깰 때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씩 연세가 많으신 분만 아니라 젊은 분들도 내가 요새 정신줄을 어디다 놓고 사나, 그런 표현들을 자주 쓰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바르게 살려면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합니다. 정신을 딴 데 팔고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에 사고가 납니다. 요즘에 교통사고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휴대폰에 정신줄을 놓고 있다가 앞에 차가 서 있는 줄 모르고 그렇게 추돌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많은 교통사고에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정신줄을 놓고 운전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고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정신을 차린다는 게 어떤 삶을 의미하는가? 첫째는 어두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죄에 대하여 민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 죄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민감함을 가지지 못합니다. 남이 하니까 나도 따라하면 거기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죄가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하말티아라는 말인데 과녁이 빗나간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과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것이 죄다, 그 말씀이죠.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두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삶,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어둠이 깊어감에 따라 아침이 오고 있음을 소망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삶도 끝날 때가 있고 역사도 종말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거나 여러분 괴로운 그런 일들을 만나고 있는 분들, 언제 이것이 끝날까? 언제 벗어질까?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끝내게 하실 때가 옵니다. 이것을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 삶의 무게 때문에 내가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견디고 이기면 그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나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심으로 여러분, 반드시 우리들의 삶 속에 행복함이, 찰 수 있도록, 우리의 얼굴에 웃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이 삶이 정신을 차린 삶이요, 깨어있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단정히 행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가 말씀 행전에 대한 여러분들이 참여에 그런 참여를 받게 되고, 이제 칠월 첫 주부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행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 밥을 세 끼 먹듯이 말씀을 세 번 먹자 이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 먹고, 점심 때 먹고, 자기 전에 먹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순종하고 실천해 나가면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 성도들이 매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고백하고 잘못만 고백하고 매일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다고만 고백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한다고 분명히 성경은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안에, 이 기도 속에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과 기도로 영적 무장을 갖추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단정히 행하는 것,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깨어있는 것이고 정신을 차리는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하며 살며 부패해져 가는 시대 속에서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거룩함을 유지하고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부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풍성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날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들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이 말세에 자다가 깰 때가 되었고 정신을 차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시고 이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